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주택시장 전망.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주택가격 하락을 예상하지 마십시오. 미국 주택시장에서 주택가격이 크게 떨어지거나 모기지 금리가 낮아지기를 바라다면 최근 골드만삭스의 주택 전망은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최신 주택 전망은 올해 남은 기간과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국 부동산 시장이 더 오랫동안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전망은 지속적으로 높은 모기지 금리, 계속되는 제한된 주택 공급, 비록 완만하긴 하지만 계속되는 주택가격 상승을 근거로 합니다. 골드만삭스 분석가들은 주택활동과 가격의 가장 가파른 하락세는 지나갔지만 최근 모기지 금리의 급등과 가까운 미래의 금리 인상 가능성은 경제에서 가장 금리에 민감한 부문의 도전 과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주택 착공 둔화에도 임대료 인플레이션 정상화 전망. 또한 예측에 따르면 다세대 주택 건설이 급증하여 주택 착공이 둔화되더라도 임대료 인플레이션을 정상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전국 임대료 상승률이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여전히 플러스 영역에 머물 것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모기지 금리 연말까지 칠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 전망. 모기지 금리와 관련하여 현재 주택시장의 둔화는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에 맞서기 위한 연준의 노력에 따른 모기지 금리의 급격한 인상에 기인합니다. 모기지 금리는 이천이십일 년 약 삼 퍼센트에서 현재 약 팔 퍼센트로 급등했습니다. 골드만삭스 전략가들은 모기지 금리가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연말까지 칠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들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지속적인 높은 금리로 인해 주택 회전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대부분 현재 시장 금리보다 낮은 금리를 갖고 있는 현재 모기지 보유자들은 주택 시장의 반등을 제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기존 주택 매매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이후 최저 수준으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택가격 올 겨울 하락 전 추가 상승 예상. 주택가격 측면에서 골드만 애널리스트들은 올 겨울 하락하기 전에 추가 상승을 예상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완만하게 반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주택가격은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 발표 지연으로 인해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연말로 갈수록 급격히 둔화되어 마이너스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전국 주택가격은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지난 칠월 골드만삭스가 이천이십사 년 주택가격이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던 전망보다 하향 수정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택가격은 이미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추산되지만 골드만 애널리스트들은 십이월까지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해 전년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핵심 요약. 별표 주택시장은 올해 남은 기간과 이천이십사 년까지 더 오랫동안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별표 모기지 금리는 연말까지 칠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별표 주택 공급 제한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별표 주택가격은 올 겨울 하락하기 전에 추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골드만삭스의 주택 전망은 미국 주택시장의 전망이 밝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모기지 금리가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주택 공급이 제한되면서 주택가격 상승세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잠재적인 주택 구매자에게는 실망스러운 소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택시장이 완전히 침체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주택시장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캘리포니아 주 부동산 중개인으로 이십오 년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공학 및 기술 관리 분야에서 두 석사 학위를 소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랜 기간 오렌지 카운티 거주자로서 고객님의 부동산 거래를 성심껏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모든 비즈니스에 대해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